단아한 고운비도 단빛입니다. 전 영상에 보여드렸던 프릴 원피스 핑크색과 같은 디자인이에요. 올봄 패션 컬러 트렌드 브라운색. 그래서 저희도 천연 염색으로 어, 브라운을 염색을 한번 해봤는데 가을 겨울에 다크 브라운 이런 게 아니라 브라운에 크림 한 방울 떨어뜨린, 입으셨을 때 산뜻한 브라운, 그런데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디자인은 같은데도 좀 더 차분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봄이다 보니까는 아예 브라운 색보다는 이렇게 살짝 속치마랑 레이어링해서 입었을 때 좀 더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이 있어서 레이어드 해서 입고 나왔어요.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천일홍 보라 프릴 원피스 입었습니다. 안에 속치마 레이어링 해서 입은 거고요. 이제 좀 화사하긴 한데 고급스럽고 차분한 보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정말 어디 가셔도 이 천일홍 보라 없습니다. 저희 단빛에만 있는 색상이고요. 디자인도 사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늘 강조되지만 넥라인 너무 예쁘고요. 손목 끝단에도 다 프릴이 들어가 있고요. 저는 오늘은 그냥 입었을 때 색감에 따라서 어떤 느낌을 주는지 입어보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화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천일홍 보라 추천드립니다. 프릴 원피스 그린 입었고요. 연령대 상관없이 입으신 고객님들 다 너무 잘 어울리세요. 피부 하얗신 분들이나 약간 어두우신 피부톤을 갖고 계셔도 이 그린색은 정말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얼굴 타지 않는 아이. 색감 자체에서 주는 우아함이 있어요. 너무 튀지도 않고 너무 차분하지도 않는 그런 딱 색감이기 때문에 하객 룩으로도 너무 괜찮은 옷이고, 그리고 하객 룩으로 입고 가셨을 때 우리 또 식사 많이 할 수밖에 없잖아요. 아, 그랬을 때 그냥 넉넉하니까 이 아이가 원단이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끈을 뒤로 묶었을 때는 옷 자체가 더 풍성해 보이는 느낌은 있어요. 그렇다고 이 아이가 뚱뚱해 보이거나 그런 건 없고 차르르 떨어지는 느낌이고 허벅지 있는 쪽 자연스러운 주름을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프릴 원피스 아이보리 입었습니다. 나도 모르게 절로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색상인 것 같아요. 그냥 여성 여성 정말 깔끔하고 여성스럽고 여리여리한 거는 아이보리 못 따라옵니다. 어려 보이고요. 아이보리는 그냥 입자마자 너무 행복해. 너는 왜 이렇게 이쁜 색상이니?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화면으로 느껴지는 여성스럽고 깔끔한 거, 머리색, 얼굴, 뭐 신발 어떤 걸 입어도 이 아이는 다 받쳐주는 색감이기 때문에 좀 더 풍성하게 입으시고 싶다, 내 체형을 많이 감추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풀어서 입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에이라인으로 디자인을 만들었기 때문에 얘는 날씬해 보인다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